촬영하고 있어요.
아, 네.
이런 걸 하려고 했는데 이 사람이 손을 놔. 좋은 거야. 그립을 뜯고 내가 싸워야 되니까 상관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게 wrist lock이 안 걸리면 원래는 이제 이게 그 이제 어깨로 메치기 유도식으로 하면은 그런 거를 쓰, 쓰는 거하고 같이 쓰는 건데, 이걸 이제 연습할 때 뭐가 문제냐면 기술을 받는 사람이 안전하게 기술을 받아야 돼. 그러면 그냥 낙법을 잘 치면 되거든, 회전 낙법을. 근데 이제 무색벨트나 몸을 보호할 줄 아는 사람은 상관없는데 몸을 보호할 줄 모르는 초보자들은 이상한 방향으로 구르거든. 그죠? 팔을 잡히면 잡힌 쪽으로 굴르면 돼요. 그죠? 그러니까 항상 안전을 생각하셔야 돼요. 잡으면 원래 이제 그 유도식으로 하면 어깨를 메치기 하면은 손을 잡고 상대방 반대 팔꿈치로 잡아요. 이렇게. 그러면 당연히 이 팔 잡혔으니까 저쪽에서 받아찍고 이쪽으로 회전 낙법 하면 되거든. 이거는 안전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야. 내가 여기서 일부러 여기서 한번 몸을 이쪽으로 틀어서 한번 뜯을 것처럼 한번 뺐다가 그 다음에 다시 한 발 전진하고 그대로 몸을 옆으로 앉는 거야. 이렇게. 그죠? 그럼 머리가 들어가요. 내 옆으로 이렇게 누우면 이쪽 손 짚으면 이쪽 어깨로 낙법을 치시면 돼요. 회전 낙법. 그죠? 그러면 이게 딱 떨어지거든. 그러면 그대로 top으로 오면 돼. 안전하게 이제 이거는 이제 기술 받는 사람들 때문에 설명하는 거야. 기술을 안전하게 받아야 돼요. 내 몸을 어느 상황에서 내가 이거 몰랐어. 이 사람이 이런 기술 쓸 줄 몰랐어. 해도 내 몸을 보호할 수 있어야 되거든. 초보자들은 그 연습이 안 돼 있어서 그냥 막 하면 그죠? 머리부터 떨어지고 막 잘 모르니까 그죠? 똑같아요. 잡고 그죠? 이게 wrist lock이 안 걸리면 안 걸릴 수도 있고 사실 걸리다 안 걸리다 상관없거든. 그래서 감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세게 하면은 wrist lock이 먼저 걸리니까 세게 안 할 거야. 그죠? 그래서 처음에 내가 이 발 전진했잖아. 이렇게 전진해서 머리 통과를 이렇게 하는 거야. 그죠? 조이면 그죠? 조이면 wrist lock인 거고. 그죠? 조이지 않고 하나 전진하고 그대로 이쪽 무릎을 꿇으시면서 손을 다리 밑으로 잡으시면 돼요. 그러면 어디로 굴러? 옆으로 누우면 그죠? 잡고 그러면 그죠? takedown으로 연계가 되는 거거든. 뒤로 통과하면 이제 wrist lock이 되고, 내가 이제 takedown을 이 사람이 놓으면은 손을 놓으면 상관이 없죠. 이러면 이제 놓고 싶어도 안 놔지니까 손 wrist lock 같은 거 안 걸리고 손 못 풀 수도 있어. 풀어도 마찬가지야. 그죠? 그 다음에 전진하면서 이제 들어가서 이제 그래서 사이드 연습을 좀 해놓으시면 그죠? 괜찮습니다. 하나 둘.